먼저 가세요. 베타님 먼저.
먼저 가십시오.
어.
네.
저 느려요. 많이 느려요.
동일이 형 고프로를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부상당해서.
아,
아, 나 여기가 제일 싫어. 어, 어, 어. 돌아왔구나, 코너킹. 아, 저쪽 다시 잠궈놨네. 우우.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우. 어, 수구리. 잘 달리네. 우와, 돌! 멋있다. 카메라를 켰나?
자꾸 돌을 날려보내요.
와, 형 잘 달리는데, 근데? 어, 킹이야, 킹, 진짜.
코너킹.
<laughs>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<laughs>
육아킹이라 불러. 육아킹. 육아가
어, 멋있어, 멋있어, 형, 진짜. 디에이치 클럽에 올려도 돼?
육아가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
물어보지도 않고 가자 이러네. 자기밖에 모르는 코너킹. 아, 나 여기 너무 무서워. 여기 어떻게 도는 거야? 아, 무서워, 무서워, 여기. 우! 우!
그냥 가만히 있으면 발목 떠지네. <laughs> 아,
아, 그 정도예요?
자전거 뒷바퀴 엄청 잘 따라오죠.
어.
막 난린데?
그냥, 그냥 살짝 누르면 붕, 붕.
어?
앞에서 막 씨.
야, 근데 형 잘 따요. 진짜 멋있다, 형.
뱀이야 뱀.
뒤에 비껴드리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?
어디 타? 아는 데 타? 아니면 왼쪽 타?
아, 오른쪽 타야 되지 않을까요, 이제?
왼, 왼쪽 가보자.
안 가본데.
왼쪽.
오른쪽, 이렇게.
아까 왼쪽 갔잖아. 아, 오른쪽 오른쪽.
오른, 아, 오른쪽 타보세요.
오른쪽 훨씬 더 좋지. 오른쪽?
네, 오른쪽.
위험한 거 있으면 알려줘.
위험한 거 있지? 형. 왠지 저 아저씨 속도 안 날 것 같아. 우후. 우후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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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위험해. 우후. 옆에 사람 내려가더라. 사람 내려가는데, 옆에. 와, 재밌다, 씨. 앞에 누가 내려가던데?
야, 야, 자전거가 <laughs> 내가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지가 막 이렇게 혼자 날아가.
붕붕 날라요? 어. 어.
어?
저기 저런 거 막 그냥 가볍게 다 떼지는 것 같던데, 뒤에서 보니까.
엄청 경쾌해요.
날라다녀. 나 아까 죽을 뻔했어. <laughs> 지금 자전거 혼자 날아가.
어, 어, 또 길막이다, 길막. 우리 길막이에요.
엄청 높이 뜨더라고요.
우리 길막이에요, 길막.
가자, 가자.
길막, 우리.
돌고 돌고 세 칸을 한 번에 넘어요.
뒤에 사람이.
뒤에 사람 있어요, 사람.
아, 오후에는 오면 더 좋겠다. 어디가?